분양가에서 구억 칠천삼백만 원이 상승해서 최고가 십이억 칠천만 원이 되었다가 오억 천만 원이 하락한 대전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분양가에서 최고가까지 얼마나 상승했는지, 현재 매물은 얼마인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십 위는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도안 십팔 단지 린풀하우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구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이십팔 평의 분양가는 이억 육천삼백사십만 원이고 최고가는 육억 삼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삼억 칠천백육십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백삼십칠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일억 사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구 위는 대전시 유성구 문지동에 위치한 문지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분양가는 이억 구천이백사십만 원이고 최고가는 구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육억 이천칠백육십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이백십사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칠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이억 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에서 팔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팔 위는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도안리슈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분양가는 이억 팔천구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칠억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사억 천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백사십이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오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칠 위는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대전도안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분양가는 삼억 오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팔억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사억 구천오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백육십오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이억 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육 위는 대전시 중구 대흥동에 위치한 대전센트럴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칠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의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분양가는 이억 오천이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육억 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삼억 육천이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백사십삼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일억 팔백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오 위는 대전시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대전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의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분양가는 오억 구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십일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육억 이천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백이십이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칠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삼억 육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사 위는 대전시 동구 용운동에 위치한 e편한세상대전에코포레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이십구 평의 분양가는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오억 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이억 육천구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백팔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일억 칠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삼 위는 대전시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도안신도시 트리플시티 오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분양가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구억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육억 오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이백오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삼억 삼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이 위는 대전시 유성구 원신흥동에 위치한 어울림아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분양가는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팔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육억 천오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이백삼십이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삼억 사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에서 칠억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일 위는 대전시 유성구 봉명동에 위치한 베르디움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칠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분양가는 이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최고가는 십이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분양가보다 구억 칠천삼백만 원이 상승한 가격이었습니다. 분양가보다 최고가는 삼백이십칠 퍼센트 상승률이 나왔던 곳입니다. 실거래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최고가에서 오억 천만 원 하락한 금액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에서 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